안녕하세요, 칠봉 어린이 여러분, 덕쌤이에요. 이렇게 얼굴 보고 수업하는 건 처음이죠? 선생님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은데 못 봐서 너무 아쉬워요.
아, 내 눈!
그래도 즐거운 체육 수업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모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잘 따라와 주길 바래요. 이번 시간부터 다음 시간까지 배울 내용은 우리가 운동할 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부상의 종류와 그리고 그 대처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첫 시간은 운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부상 4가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아, 뱃살이 너무 쪘는데 안 되겠어. 운동을 해야겠어. 운동 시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운동은 나중에 해야겠다. 좋아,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운동은 나중에 해야겠다. 네, 여러분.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 잘 봤나요? 재밌었죠? 선생님 그거 준비하느라 되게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찍은 거예요. 여러분이 재밌게 봤을 거라 생각하고, 네, 바로 그러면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했듯이 오늘 배운 내용은 운동 중 응급 상황에 대처해요 라는 내용이에요. 아까 영상에서 첫 번째는 뭐 나왔었죠? 네, 염좌 나왔었고, 두 번째는 타박상이 나왔었죠? 오늘은 염좌, 타박상 말고도 자, 그리고 두 가지 찰과상과 근경직까지 한번 같이 알아볼 거예요.
네, 자, 그럼 우리 염좌부터 알아봐야겠죠? 염좌 사진부터 어떤 느낌인지 딱 오시죠? 영상에서 선생님이 발목을 삐끗한 거 보셨죠? 네, 발목에 인대가 다쳤을 때 저렇게 사진처럼 멍이 이렇게 피멍이 들곤 해요. 자, 염좌는 외부 충격에 의해 관절에 인대가 늘어나거나 찢어진 것을 말한다 라고 합니다. 네, 방금 선생님도 그랬듯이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었을 거예요. 친구들이랑 축구를 하거나 아니면 달리기를 하거나 점프를 하다가 뭐 실수로 발목이 돌아간다든가 이제 꺾여가지고 우두둑 소리 나면서 이제 막 발목이 다쳐가지고 넘어지고 그럴 때가 있었죠. 그럼 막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친구들 부축 받으면서 벤치 나가가지고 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막 그런 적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런 부상을 우리가 염좌라고 해요. 염좌는 RICE라는 RICE 대처법으로 이제 우리가 응급처치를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rest, 휴식이에요. 자, 부상의 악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친 부분의 움직임을 줄이고 안정을 취한다고 해요. 이때는 가장 빨리 해야 될 거는 부상 부위가 더 압박당하지 않도록 신발끈을 풀고 그리고 양말까지 벗겨주고 이제 발을 편안하게 놔둬줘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스, 냉찜질이에요. 자, 우리가 상처를 입으면 바로 붓기가 슝슝슝 올라오고 그게 추가적인 부상을 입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빠르게 냉찜질을 해줘야 돼요. 냉찜질은 우리 얼음으로 천에 감싸거나 아니면 비닐봉투에 넣어서 상처 부위에 냉찜질을 딱 대줘야 돼요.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붓기를 좀 완화시켜야겠죠. 자, 다음 C, compression, 압박은 탄력붕대를 사용해서 부상 부위를 압박해줘야 돼요. 이건 탄력붕대를 보통 가지고 다니지 않으니까 보건실에 간다든지 아니면 병원에 간다든지 아니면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119를 불러서 또 조치를 해야겠죠. 탄력붕대가 없으면 외투나 그런 옷을 벗어서 부상 부위 쪽에 묶어주는 것도 압박의 한 종류가 될 수가 있어요. 너무 세게 묶으면은 부상 부위를 더 조이고 2차적인 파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됩니다. 자, 다음 E, elevation은 거상이에요. 들어 올린다는 뜻인데요. 자, 팔을 다쳤을 때는 삼각건을 사용해서 우리 깁스하듯이 묶어주고, 다리는 베개나 아래 댈 것을 대서 이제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해줘야 돼요. 심장은 부상 부위로 피를 더 많이 뿜어주기 때문에 그 부상 부위에 피가 더 많이 가면 붓기가 일어나고 또 추가적인 파괴가 있다고 했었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상처 부위를 들어주는 거예요.
염좌는 여러분들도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이고 또 많은 대처법 중에서도 이 RICE가 가장 대중화되고 그리고 여러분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대처니까 잘 알아두도록 해요. 자, 다음은 타박상입니다. 타박상, 이건 가장 많이 다치는 경우 중에 하나일 거예요. 우리 어디 부딪히다든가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무릎을 바닥에 찢는다든가 아니면 어디 넘어져서 그럴 때 이 사진처럼 멍이 들죠? 심하면 피멍까지 들고요. 그런 걸 두고 우리 타박상이라고 합니다. 자, 타박상의 정의를 한번 먼저 알아보죠. 상대 선수나 장비 등과의 충돌로 인해서 피부 조직이나 근육이 손상된 경우를 말한다 라고 돼 있죠. 그래, 충돌로 인해서 이제 피부나 근육이 다치는 경우를 타박상이라고 해요. 자, 타박상은 두 가지 간단한 대처법으로 이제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부 출혈로 인해서 멍과 통증, 부종이 생긴다. 우리 다쳤을 때 막 붓기 올라오고 그리고 막 많이 아프고 그리고 멍 생기고 그러죠. 이제 그럴 때는 냉찜질을 먼저 해주고 붓기를 가라앉히기 위해서죠. 그렇게 해서 통증이 줄어들면 붓기가 점점 빠지기 시작해요. 그때 이제 우리 온찜질을 해서 살살 이렇게 멍을 가라앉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우리 찰과상과 근경직 두 가지가 남아있죠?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 한번 먼저 보고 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